안녕 얘들아. 파주 할렐루야 할머니야. 그동안 잘 지냈지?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구나. 할렐루야. 오늘은 이삭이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자녀, 약속의 자녀 이삭이 태어나고 성장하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이삭이 태어났어요. 자, 하나님 말씀 보자. 같이 읽어요. 창세기 이십일 장 삼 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축복하셔서 사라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지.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났어요. 내 나이 구십 살에 엄마가 되다니. 이런 기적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 살이었단다. 대단하지? 백 살 된 할아버지와 구십 살 된 할머니가 엄마 아빠가 된 거야. 대단하지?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아들의 이름을 하나님이 정해주신 이삭이라고 지었단다. 아들의 이름은 이삭. 아브라함의 아들의 이름은 이삭이란다, 얘들아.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의 통로 할례를 팔 일 만에 이삭에게도 행했단다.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이 받는 유아 세례와 같은 거지. 그때 아브라함과 사라와 그의 가족들은 블레셋 족속들과 함께 블레셋 땅에서 살게 되었단다. 블레셋에서 살고 있었어. 거기에다가 에셀나무를 심고 예배드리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렸지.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든지 먼저 예배를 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지. 그 후에 이삭은 무럭무럭 성장했어. 이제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예배를 같이 드릴 그럴 정도의 나이가 되었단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 아브라함아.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어. 내가 무척 아끼는 외아들 이삭을, 이삭이 있지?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네게 지시한 산 하나를 일러줄 터인데 그 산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내 아들을 번제로 바치거라. 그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다음날 아침 일찍 주저하지 않고 나귀에 안장을 지우고 번제에 쓸 나무를 준비하고 두 사람의 종과 자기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모리아 땅으로 길을 떠났어. 떠난 지 삼 일 만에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 산이 보이는 거야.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이렇게 지시했단다. 너희는 여기서 나귀와 함께 기다려라. 내가 올라가서 이삭과 함께 하나님을 경배드리고 다시 오겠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에게 번제에 쓸 나무를 지고 가도록 했단다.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들고 올라갔지. 이때 이삭이 아버지를 불렀단다. 아버지, 왜 그러느냐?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제물로 바칠 양은 어디 있어요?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제물로 쓴 양은 어디 있어요? 이삭은 예배 드릴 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는 거야. 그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했지. 얘야, 어린 양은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실 거야. 아브라함은 이삭과 함께 계속 걸어갔어. 하나님의 지시하시는 곳까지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은 거기에 제단을 쌓고 제단 위에 나무를 얹고 그리고 이삭을 묶어서 올렸지. 아브라함은 칼을 들어 이삭을 잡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할 때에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다급한 음성이 들려왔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내 아들 이삭에게 손대지 마라. 내가 내 아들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이삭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네가 나를 두려움과 존경하는 마음을 알게 되었다. 이제 손대지 마라. 그래서 옆을 바라보니까 수풀에 숫양이 하나 걸려있는 거야. 헉, 양이 한 마리 걸려있는 거야. 헉, 웬 양이? 그 양을 잡아서 이삭 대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 구약에서는 짐승을 잡아 그 짐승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전수하고 그 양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행해졌단다. 그래서 그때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이런 뜻이야. 이삭 대신 숫양이 준비되어 제물로 바쳤단다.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두 번째로 아브라함을 부르는 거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주님. 내가 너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겠다. 내 아들 이삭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게 바치려고 했으니 너의 믿음을 알게 되었단다. 이제 너는 큰 축복을 받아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거야. 그리고 네 자손은 원수의 성을 정복하게 될 것이다. 내가 내 말을 그대로 따라 해주었으니 네 자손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거야. 얘들아, 우리나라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와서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할머니로부터 우리 손자 때 이르기까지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고 살게 되었단다. 여러분들이 모두 사는 것이 다 하나님의 축복이야.
그렇지? 그때 아브라함은 다시 브엘세바로 돌아가서 살게 되었단다. 하나님께서 그 길에 평탄한 길을 주시고 축복하셔서 아브라함의 축복이 모든 민족에게 임하기를 하나님이 축복하셨단다. 우리에게까지 온 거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래. 자, 우리 한 가지 따라해 볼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여러분들의 모든 앞날과 여러분들의 모든 두려움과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이 준비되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래요. 자, 우리 여호와 이레 축복을 받은 모든 자녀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까? 우리 두 눈도 감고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 이레를 듣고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고 살고 있어요. 저희들도 아브라함처럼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얘들아, 여호와 이레 축복이 있길 바래. 오늘도 구독도 꾹, 좋아요도 꾹, 할머니도 꾹 누를게. 안녕.